안녕하세요. 빌딩 전문 공인중개사 부동산 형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상가 건물이 아닌 단독주택 매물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부산시 부산진구 가야동에 위치한 역세권 완전 시세 이하의 단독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에서 보고 계신 주택이 오늘의 매물인데요. 어, 본주택은 부산도시철도 이 호선 동의대역에서 도보 육 분 거리의 역세권 매물이며 노선버스 정류소도 삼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교통 접근성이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어, 그리고 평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집 앞 골목 입구에 주거지 전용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도 가능하다는 점 함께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주택 내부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본주택 현황은 일 층 방 세 개 욕실 하나, 이 층 방 세 개 욕실 한 개로 총 방이 여섯 개, 욕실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은 별도로 세대 분리가 되어 있어서 세대별로 간섭 없이 생활이 가능하며 지금 영상에서 보시듯이 일 층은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 중이며 이 층은 거주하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는 컨디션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참고하셔서 영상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본주택은 어르신을 모시고 사는 대가족분들에게는 아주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으니 대가족 구성원을 구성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인트로에 잠깐 언급드렸지만 무엇보다도 금액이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본주택은 토지 용도 지역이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현재 평당 천만 원이 채 되지 않는 금액 구백오십만 원 선으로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같은 골목에 나와 있는 다른 주택은 평당 약 천삼백만 원 선 정도로 매물이 나와 있기 때문에 본 매물은 인근 시세 대비 약 이십오 퍼센트가량 저렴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금액적 메리트는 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계약 의사가 있으시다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추가 금액 조율까지도 해볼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주택 내부 모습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곳이 이 층의 안방이 되겠습니다. 어, 이 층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방 세 개, 욕실 한 개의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쓰기에 크게 부족함이 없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채광이 굉장히 좋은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이 점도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오늘은 부산시 부산진구 가야동 소재의 금액이 좋고 교통 좋은 단독주택 매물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오늘 매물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및 유튜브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도 위 번호로 편하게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부동산형아 채널에 최신 매물 정보를 꾸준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